좋은 아침입니다. 그래서 그런 초점이 나갔다 들어왔네. <laughs> 화질 되게 좋다. 오늘 저에게 커피를 사주신 분이에요. 아, 화질 진짜 좋다. 어, 맞네. 이야, 귀엽다. 얼마 줬어요? 괜찮네. 작은 손톱은 더 싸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재료도 안 들어가는.
나보다 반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.
손톱 봐봐요.
왕. 진짜 딱 반이야.
진짜네? 이거 기른 거예요? 아니잖아. 진짜 끝까지 다 깎여있는 게 이렇게 크다고?
<laughs> 그러니까 긴 것도 아니야. 나 심지어 손끝 기른 손톱이 아닌데 길다고요. 근데 화질 진짜 좋다. 이거 어디 거예요?
출근 찍고 올게요.
뭐라? <laughs> 출근을 찍으러 가는
제 친구한테 인사.
친구한테 보여줄 뿐이야.
제 친구에게 영상 편지.
또 뭐 약간 무빙 같은데.
스피커 안 가져왔다.
뭐 없나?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거?
저 챙겨다니는
아니 자리에 있을 것 같은데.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앞잡이가 제대로 못하네요.
정신.
인력시장에 지금 연결하고
왜 진문인가 봐.
아닌가 봐, 여기가. 이 식당 가는 길이 아닌데?
맞는데요?
맞아요?
사람 개 많아요.
맞아?
사람 진짜 많아요.
뭐지?
저쪽이 나머지 저쪽이.
이거 내려놓고.
이제 여기 신세계 촬영 나오니까 어떠세요, 심정이?
아직 먹어본지 모르겠어요. 생생정보통. 아직 먹어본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저희 팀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?
질문이 구려요. 그게 지금 질문이세요? 네.
질문이 구려요.
그래.
<laughs> 하나 건졌다.
아, 이거 다 가려고 그랬는데.
자, 화면이
싸끈. 쌈텐바이.
쌈텐바이. 쌈텐바이. 너무 조금 부담이. 사람들 기대하는 것 같아서 부담스러워.
얼마나 맛있게 먹을까?
놀라운 표정 지어줄게요.
표정.
맛있어.
맛있어요? 별로 맛없음. 표정으로 말하고 있어. 그냥.
이거 맛있지 않아요?
맛있어요.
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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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 네.
박수 치면 되는 거예요?
네, 아,
이제 여기 가위바위보 해야 돼요.
대표.
이제 대표분들 나오세요.
대표 출전.
가위바위보.
오.
아. 누가
짠. 이거 뭐야? 얼음 뭐예요?
얼음 까다로운 성식이 형이 얼음 2개.
아, 뭐야?